돈과 행복에 관한 불편한 진실.
우리가 흔히 돈과 행복이 비례할 것이라고 믿는 것과 달리 부에 대한 집착이 오히려 행복을 저해할 수 있다는 돈과 행복에 관한 불편한 진실들을 다양한 심리학적, 사회학적 근거를 통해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핵심적인 내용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 돈이 많으면 행복할까요? 아마 대부분은 당연히 그렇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부자가 되면 모든 게 해결될 것 같고, 뭐랄까, 행복으로 가는 고속도로 티켓 같잖아요. 근데 정말 그럴까요? 어쩌면 우리가 철석같이 믿고 있는 이 공식이 틀렸을 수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돈과 행복에 대한 어쩌면 듣기 좀 불편할 수도 있는 그런 진실들을 같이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이 질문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볼까요? 만약에 말이죠. 우리가 그토록 원하고 좇는 그 부라는 게 사실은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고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정말 아이러니하죠? 근데요, 지금부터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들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돈 때문에 오히려 행복이 망가지는, 정말 진짜 행복을 원한다면 꼭 알아야 할 그런 사실들이요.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 치르는 대가가 생각보다 훨씬 훨씬 클 수 있다는 거 혹시 생각해 보셨나요? 특히 부자가 될수록 이상하게도 우리 주변의 관계들이 망가질 수 있다는 건데요. 그 놀랍고도 씁쓸한 사회적 비용, 지금부터 한번 들여다보죠.
자, 상상 한번 해볼까요? 드디어 꿈에 그리던 부자 동네로 이사를 갔습니다. 와, 정말 좋을 것 같죠? 그런데 막상 살아보니 이상하게 행복하지가 않은 거예요. 왜일까요? 바로 상대적 박탈감 때문입니다. 내 주변엔 온통 나보다 더 비싼 차를 타고 더 큰 집에 사는 사람들 뿐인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끝없는 비교의 늪에 빠지게 되고 결국 이전보다 더 초라하고 불행하다고 느끼게 되는 겁니다. 참 이상하죠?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부가 가져오는 또 다른 무서운 부작용이 바로 고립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돈 버느라 너무 바빠서 친구 만날 시간도 없고 가족이랑 밥 한 끼 먹을 시간도 줄어들고 점점 혼자가 되는 거죠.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뭔지 아세요? 돈이 많다고 해서 뭐 연애를 더 잘하거나 결혼 생활이 더 행복할 것 같죠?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심지어 부유층의 관계 만족도가 평균보다 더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니까요. 3배. 이 숫자가 대체 뭘 의미할까요? 정말, 정말 충격적인데요. 만약에 정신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부유한 사람이 가난한 사람보다 극단적인 선택을 할 확률이 무려 3배나 높다는 통계입니다. 돈이면 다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을 때 그 절망감, 그게 얼마나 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정말 가슴 아픈 숫자인 거죠. 아니, 근데 왜 그럴까요? 왜 물질적인 것들이 우리에게 진짜 지속적인 행복을 주지 못하는 걸까요? 그 이유를 알려면 우리 마음속을 좀 들여다봐야 합니다. 이건 마치 우리가 너무나도 쉽게 빠져드는 몇 가지 심리적인 함정 같은 거예요. 혹시 쾌락의 쳇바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이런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최신 스마트폰을 딱 샀어요. 그날은 정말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죠?
근데 그 기분 얼마나 가던가요? 일주일? 한 달? 금방 시들해지잖아요. 우리는 새로운 것에 너무 빨리 익숙해져 버리고 행복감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그리고는 또 다른 새로운 걸 찾아 헤매는 거죠. 마치 쳇바퀴를 끝없이 달리는 햄스터처럼요. 근데 여기에 기름을 붓는 게 있습니다. 바로 사회적 비교죠. 특히 뭐 할 때요? 맞아요. SNS 켤 때요. 친구가 올린 멋진 해외여행 사진, 새로 산 명품 가방 사진, 이런 걸 보고 있으면 문득 아, 내 삶은 왜 이러지? 하는 생각이 들 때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바로 그겁니다. 끊임없이 남과 나를 비교하면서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거죠. 우리가 쇼핑할 때 우리 뇌가 어떻게 우리를 속이는지 그 과정을 보면 진짜 기가 막힙니다. 자, 보세요. 길을 가다가 쇼윈도에 있는 멋진 물건을 딱 봅니다. 그 순간 우리 뇌는 갑자기 문제를 만들어내요. 어? 나는 저게 없네? 이게 문제야! 이렇게요. 그리고는 저걸 사야 이 문제가 해결돼 라고 우리를 막 부추기죠. 아니, 불과 5분 전까지만 해도 난 아무 문제 없이 완전 행복했는데 말이에요. 그 사실은 까맣게 잊어버리게 만드는 겁니다. 정말 교묘하죠? 결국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정신건강에 당연히 상처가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요. 돈이나 명예처럼 겉으로 보이는 가치를 쫓을수록 우울증에 걸릴 위험이 커진다고 해요. 심지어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높아져서 몸까지 계속 피곤하게 만드는 거죠.
자, 지금까지는 돈이 우리를 어떻게 불행하게 만드는지에 대한 좀 우울한 이야기들을 했는데요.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진짜 해결책은 뭘까요? 과학적인 연구들이 말해주는 진정으로 풍요로운 삶을 위한 열쇠가 어디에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찾아보시죠.
우리 모두 로또 당첨 한 번쯤 꿈꿔보잖아요. 1억 천금의 꿈. 근데 그 꿈이 이루어진 사람들의 삶은 과연 행복했을까요? 그들의 이야기를 따라가 보면 정말 놀라운데요. 처음엔 당연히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기쁘죠. 하지만 그 갑작스러운 거액의 돈이 오히려 삶의 균형을 완전히 무너뜨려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1년도 채 되지 않아서 심각한 우울증을 겪거나 돈 때문에 가장 소중했던 가족, 친구들과의 관계가 파탄나는 경우가 정말 정말 많다고 합니다. 자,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 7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한 9천만 원 정도 될까요? 이 금액이요, 행복에 있어서 아주 아주 중요한 기준점이 된다고 합니다. 대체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다음 장에서 그 비밀이 밝혀집니다.
그 비밀은 바로 이설린의 역설이라는 개념에 있습니다. 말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먹고 사는 기본적인 문제가 해결되는 소득 수준, 그러니까 대략 연봉 9천만 원 정도를 넘어서면 그 이상 돈을 더 번다고 해서 행복이 그만큼 더 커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즉, 돈으로 살 수 있는 행복에는 아주 명확한 한계점이 있다는 거죠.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그렇다면 이 한계점 안에서 우리는 돈을 어디에 써야 가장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정답은 아주 명확합니다. 물건이 아니라 경험에 투자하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새로 산 명품백의 기쁨은 금방 사라지지만 사랑하는 사람과 떠났던 여행의 추억은 평생 가잖아요. 그 행복한 기억이 우리를 계속해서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결국 진짜 우리 삶을 부유하게 만드는 건 뭘까요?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사랑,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깊은 유대감, 그리고 돈 버는 것과는 상관없이 내가 온전히 몰입할 수 있는 나만의 어떤 목표. 이것들이야말로 우리가 평생을 걸쳐서 차곡차곡 쌓아가야 할 진짜 자산이 아닐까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을 한번 쭉 되짚어 보면서 이제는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볼 시간인 것 같아요. 내 인생에서 진짜 부는 과연 뭘까? 나의 개인적인 대차 대조표, 그러니까 자산 목록에는 과연 어떤 것들이 적혀 있을까? 하고 말이죠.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바로 이겁니다. 진정한 부는 관계, 경험, 그리고 균형 잡힌 마음가짐에 있다. 결국 돈 그 자체가 아니라 바로 이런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우리 삶을 진정으로 풍요롭게 만드는 진짜 힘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들을 모두 듣고 난 지금 여러분이 정말로 쫓고 있는 부는 과연 무엇인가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진짜 풍요로운 삶이란 어떤 의미인지 이번 기회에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돈이
결론적으로 우리 주변의 행복한 진실은 돈이 아닌 인간관계, 경험, 그리고 균형 잡힌 마음가짐에 있다. 물질주의의 함정을 피하고 소중한 사람들과의 시간을 우선시한다면 삶은 더 풍요로워질 것이다. 어쩌면 이 사실들 자체가 우리를 더 행복하게 만드는 선물일지도 모른다.